안녕하십니까. 김꽃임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김정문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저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제천시 살림살이가 얼마나 엉망이고 정책은 실종되어 문제가 심각한 현실에 대하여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천시는 지난 이 일 언론사 보도 자료를 통해 올해 예산 규모가 팔천억을 넘어섰다며 이는 비약적인 성장세이며 이근규 시장을 중심으로 관계 공무원들의 지속적인 노-, 노력 때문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이근규 시장은 각종 행사의 축사와 에스엔에스 등을 통하여 취임 당시 육천억이던 예산이 삼십삼 퍼센트 늘어났으며 그만큼 국비를 많이 확보해왔다. 이로써 제천시 예산 팔천억대의 시대에 접어든 것입니다. 그동안 국비 확보를 위해 혼신을 다해온 시간들이 추억처럼 떠오른다. 모두 응원하고 지원해 주신 시민시장들의 공로라며 대대적인 홍보를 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우리 제천 살림살이 규모가 날로 커졌으며 민선 육 기의 치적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몇 가지 허수가 있습니다. 제천시가 발표한 제이 회 추경 팔천백구십구억 원이라는 예산은 작년도 이천십육 년도 예산을 최종 결산한 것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다시 말하면 순세계 잉여금, 즉 작년도 예산 중 용처 없이 남은 돈 칠백십이억 원과 올해 반납해야 되는 국도비 보조금 사용 잔액 백이십육억, 합계 팔백삼십팔억 원의 작년도 예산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산 중 용처 없이 남은 돈, 순세계 잉여금은 세입 세출 예측을 엉터리로 하여 재정 운영의 비계획, 비효율성을 나타내는 주요 지표입니다. 최근 오 년간 결산 자료를 보면 이천십이 년 사백이십육억, 이천십삼 년 삼백구십구억, 이천십사 년 오백사억 원, 이천십오 년 오백삼십칠억 원, 이천십육 년 칠백십사억 원으로 오 년 평균 증가율이 십삼 점 팔 퍼센트로 해마다 과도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순세계 잉여금도 세입 재원이므로 전체 예산 규모에 포함되는 건 맞지만 시의 잘못된 재정 운영은 뺀 채 숫자 노름과 셀프 칭찬에만 열을 올리는 것은 시민을 우롱하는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작년도 예산을 빼면 올해 예산 규모는 칠천억대에 불과합니다. 제대로 쓰지 못해 남은 작년 예산까지 합쳐 팔천억 원이 된 것을 가지고 국비를 많이 확보한 결과라며 시민을 호도하는 것을 보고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예산 편성의 기본도 모릅니까? 아니면 알고도 그럽니까? 시민에게 제대로 된 정보 전달을 하십시오. 또한 작년에 예산 편상, 편성했다가 지출하지 못해 올해로 넘기는 이월금도 천백칠십이억 원으로 역대 최대치입니다. 최근 오 년간 이월금이 이천십이 년 오백사십일억, 이천십삼 년 오백팔십팔억, 이천십사 년 칠백육십칠억, 이천십오 년 팔백오십삼억, 이천십육 년 천백칠십이억 원으로 오 년 평균 증가율이 이십일 점 삼 퍼센트로 증가폭이 너무 커 큰 문제입니다. 계속되는 경기 침체로 내수 경기가 악화되어 다른 자치단체는 조기, 조기의 예산 집행, 사업 발주뿐만 아니라 재정 집행, 점검, 실제 집행 관리 강화 등 다양한 행정을 통해서 현금 유동성을 통한 경기 활성화에 매진하고 있는 반면 제천시는 순세계 잉여금 칠백십사억 원, 이월금 천백칠십이억 등 잉여금 이천억 원 이상이 작년에 통장에 방치되고 있는데도 문제의식조차 없는 것은 행정보다 행사에만 치우쳐서 행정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고 있는 까닭인 것 같습니다. 또한 미니 복합타운 행복, 행복주택 건설 사업으로 인한 지방 채무 백육십칠억 원은 상환하지도 않고 이자 비용 사억 이상을 혈세로 부담하는 등 돈이 있어도 갚지 않고 엄청난 이자를 지출하며 예산 낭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제천시 살림살이가 얼마나 엉망인지 알 수 있으며 팔천억 원 예산이라고 말도 안 되는 자랑만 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살림살이가 제대로 운영되도록 중대한 문제점을 점검하여 정확한 세입 세출 예산 추계와 계획성 있게 편성하여 용처 없는 돈 순세계 잉여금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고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어 과도한 이월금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양이 삼백억 정도 투입된 만천하 스카이워크가 지난 칠월에 개장하여 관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어 새로운 단양의 랜드마크가 되어 경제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지난 민선 오 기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하여 행정 절차 등 준공까지 육 년 정도 소요되어 민선 육 기인 올해 개장한 것입니다. 제천시도 민선 오 기 때부터 추진했던 대형 정책 사업들 중 대표적인 이천십칠 제천국제한방바이오 산업엑스포, 제삼 산업단지 조성, 청풍호 그린케이블카, 의림지 역사박물관, 미니복합타운 행복주택 건설 사업 등 대부분 아직도 진행 중으로 이처럼 대형 정책 사업은 계획부터 완료되기까지 행정 절차 등 소요되는 기간이 최소 몇 년 이상입니다. 하지만 민선 육 기는 현재 성장 동력이 될 만한 계획이나 행정 절차를 진행 중인 신규 대형 정책 사업이 거의 전무한 정책 실종의 상태로 향후 몇 년은 현재보다 나아질 거라는 기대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대형 정책 사업뿐만 아니라 관광, 일자리, 복지 등 단기에 많지 않는 예산으로 할 수 있는 신규 사업도 두드러진 것이 거의 없어 행정이 발전되지 않고 정체에서 심지어 후퇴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로 시민은 물론 공직사회 내부에서조차 민선 육 기에는 뚜렷한 사업이 없다는 자주 섞인 말들이 나옵니다. 정책 실종 상태에 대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 제천시의 최고 의사 결정권자 이근규 시장의 책임이 제일 크다고 생각합니다. 책임 행정은 하지 않고 종종 책임을 전가하고 진실을 외면한 채 의회에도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 제천시 수장으로서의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하며 너무도 실망스럽습니다.
의회에서 민선 육 기 지금까지 제출한 조례안, 동의안 등 일반안 안건 처리한 결과를 보면 부결, 수정, 보류한 안건은 제출 안건 대비 약 팔 퍼센트로 다시 말해 백 건의 안건 중 구십이 건은 찬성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덟 건 정도만 반대, 수정, 보류한 것인데도 의회가 유독 반대만을 위한 반대를 하고 있다고 질책 아닌 질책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민선 오 기 사 년 동안도 비슷한 팔 퍼센트입니다. 의회에서 반대하여 많은 사업을 못했다고 하는 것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천시의 성장 동력을 위한 정책사업 발굴을 위해 시민, 전문가, 공직자, 의회와 심도 있는 논의를 해야만 합니다. 그 중에서도 문재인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 중 하나인 매년 십조 원씩 오 년간 총 오십조 원이 투입되는 도시재생 뉴딜 정책과 충북도가 청주공항 오송으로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도 대응조차 하지 않는 문재인 대통령 공약인 중부권 자벌드 건립사업과 충주시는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는 충북대학교 병원 분원 유치 등 시급히 제천시가 철저하게 사업 타당성을 분석하여 정책 개발과 유치에 매진하여야만 하고 다른 자치단체와 차별화되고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는 다양한 정책사업 발굴을 위해 최선을 다해서 제천시 미래가 지금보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다른 무엇보다도 최우선으로 하시길 정중히 요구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김꽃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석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